추운 날씨에 장비가 투입이 안 돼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수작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추울 때는 이렇게 움직이면은 더 춥지 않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일을 하다 보니까 이 개미가 말도 못하게 나옵니다. 포크레인으로 막 이 작업할 때는 이제 자세하게 그런 것을 관찰할 수가 없는데 수작업으로 손으로 하다 보니까 그 개미 같은 게 직접 보이는 거죠. 아이고, 이렇게 파냈는데도 저기 본거진가? 한 1m 정도 파내놨는데 지금 개미가 저렇습니다. 25년 전인가요? 37살 된 분의 그 선친묘를 파묘를 하는데 그분이 그 당시에 이따금씩 두통을 그렇게 호소를 했대요. 막 아프기 시작하면은 머릿속에서 탁탁탁탁 하고 뭐가 긁는 듯한 이런 소리가 막 나고 그랬었는데, 오늘 묘를 파서 유고를 정리하면서 보니까 이 아버지 두개골 안에 어린애 주먹만한 이거 이제 흙이 뭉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 나무를 집어넣어서 이제 떼어냈죠. 떼어내고 깨보니까 놀랍게도 거기에 개미가, 커다란 개미가 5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개미를 잡아서 다 이제 없앴었는데, 어쨌든 그 후로, 그날 이후로 두 번 다시 두통을 또 머릿속에서 닥닥닥 나던 소리도 깨끗이 사라졌다는 이제 얘기를 그 후에 소식을 들었습니다. 참 신기하죠. 조상님이 그렇게 당신들 묘 속에 문제가 생기면은 자손들한테 그거를 알리게끔 돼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눈이 한 30cm 정도 무릎까지 거의 찼습니다. 이런 가운데 거기도 장비가 올라가질 못해서 수작업으로 파고 있는데, 봉분을 조금 파다 보니까 후닥닥 하고 다람쥐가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조심조심 파봤더니 세상에 가랑잎을 잔뜩 물어다 놓고서 저렇게 빨간이 새끼 4마리를 낳아서 젖을 먹이고 있던 겁니다. 도토리를 그 옆에는 깨끗이 까갖고 싸놨었고, 아무튼 그렇게 새끼를 키우고 있다가 하루아침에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갔으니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래서 새끼 얼어 죽을까봐 바로 비닐봉지에다가 휴지를 잔뜩 말아서 놓은 다음에 새끼를 감싸서 바람 안 들어가게 잘 한 다음에 나중에 끝나고 흙을 덮을 때 잘 복원을 시켜서 거기 조그맣게 구멍을 내놨죠. 개미가 와서 제발 새끼들 다시 찾아서 다 젖을 먹이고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도토리도 그대로 해서 거기다 같이 넣어줬죠. 그게 마냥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여러 해가 지났는데도 그렇네요. 어찌됐든 여러분들 조상님 산소에 벌레, 짐승 들어가지 않도록 수시로 관찰하고 돌봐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